비트코인 다시 한번 역사를 쓸 것인가? 비트코인은 늘 사람들의 기대와 의심 속에서 살아왔다. 그것은 한때 디지털 금이라 불리며 혁신의 상징이 되었고 또 한때는 투기 광풍의 끝이라는 혹평 속에서 바닥을 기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시장은 다시금 이 거대한 파도를 타려 하고 있다. 과연 이번에는 다를까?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를 거친 이후 마치 기지개를 켜듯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시장은 긴장에서 깨어나 활기를 되찾고 있고 월가의 거인들은 조용히 비트코인을 사모으고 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 자산운용사들은 앞다투어 비트코인 상품을 내놓고 있고 개인 투자자들도 뒤늦게 다시 이 흐름에 올라탈 준비를 하고 있다. 우리는 이미 몇 번이나 이 패턴을 보았다. 이천십칠 년의 광풍, 이천이십일 년의 불장, 그리고 그 뒤를 이은 혹독한 겨울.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언제나 폐허 속에서 다시 일어섰다. 마치 불사조처럼. 지금 다시금 시장은 두 갈래 길에 서 있다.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를 향해 날아오를 것인가? 아니면 또 한 번의 신기루에 불과할 것인가? 이번 콘텐츠에서는 우리가 그 답을 찾아보려 한다. 왜냐하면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방향을 제대로 잡지 못하면 우리는 또다시 후회와 한숨으로 남겨질 수도 있으니까. 비트코인 십만 달러 돌파 과연 현실일까? 아니면 이번에도 시장이 만들어낸 신기루일까? 우리는 이런 논쟁을 수도 없이 봐왔다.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를 돌파했을 때 사람들은 이제 끝났다고 말했다. 이천이십일 년 육만 구천 달러까지 치솟았을 때도 더는 오를 곳이 없다 고 외쳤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언제나 사람들의 예상을 비웃으며 다시금 역사를 써왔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장은 다시금 익숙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 비트코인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우리는 지금 비트코인의 세 번째 대전환점에 서 있다. 일 차 대전환은 이천십칠 년 아이씨오 암호화폐 공개 광풍이었고 이 차 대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기관 투자자의 본격적인 유입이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을 이끄는 삼 차 대전환은 무엇일까? 비트코인은 금융권의 완전한 한 축이 될 것인가? 아니면 또 한 번의 과열된 기대감 속에서 무너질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비트코인의 현재 위치를 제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다. 비트코인은 이제 금과 경쟁하는가? 과거에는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 부르는 것이 마케팅적 수사처럼 들렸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이야기는 다르다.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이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를 추진하고 있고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신뢰할 수 있는 가치 저장 수단에 대한 수요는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실제 미국의 일부 대형 은행들은 이미 비트코인을 기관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인정하기 시작했고 달러 약세 흐름이 계속된다면 비트코인이 실물 금과 경쟁하는 자산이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만약 비트코인이 금과 비슷한 수준의 신뢰를 얻게 된다면 십만 달러는 결코 꿈이 아닐 것이다. 비트코인 글로벌 경제 패권 전쟁의 한가운데 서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다. 이제는 글로벌 패권 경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정치적, 경제적 무기가 되고 있다. 미국과 중국, 중국은 디지털 위안화를 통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흔들려 하고 있다.
So imagine that feeling of working on a crossword puzzle and you can't figure out the
반면 미국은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해 암묵적으로 비트코인을 인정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 중동과 유럽, 사우디아라비아, 유에이이 등 일부 국가들은 비트코인을 외환보유액으로 고려하고 있으며 유럽에서는 점점 더 많은 국가들이 비트코인 관련 법안을 완화하는 움직임을 보인다.
개발도상국 엘살바도르가 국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인정한 이후 일부 개발도상국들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만약 비트코인이 금융시장뿐만 아니라 국제무역, 중앙은행, 심지어 국가 간 결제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자산으로 자리 잡는다면 십만 달러는 오히려 보수적인 예측일 수도 있다. 세 번째, 비트코인 상승을 이끄는 다섯 가지 최신 핵심 요인. 일. 반감기 드디어 시작된 불꽃놀이. 비트코인은 사 년마다 한 번씩 반감기를 맞이한다. 이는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이벤트로 공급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가격 상승의 주요 요인이 된다. 과거 사례를 보면 반감기 이후 열두 개월에서 열여덟 개월 내에 강한 상승장이 열렸다. 이천십이 년 반감기 일 년 후 비트코인 백 배 상승, 이천십육 년 반감기 일 년 후 삼십 배 상승, 이천이십 년 반감기 일 년 후 칠 배 상승. 반감기 효과가 단순히 공급 감소 때문만은 아니다. 시장이 이제 곧 오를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면서 심리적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측면도 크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또다시 반감기의 영향력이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시점에 와있다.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돈의 물꼬를 트다. 예전에는 비트코인을 사려면 번거로운 절차를 거쳐야 했다. 지갑을 만들고 거래소에 가입하고 송금하고 보안을 신경 써야 했다. 그러나 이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쉽게 비트코인을 매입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 블랙록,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 같은 거대 자산운용사들이 이티에프를 출시. 일반 주식처럼 비트코인을 투자할 수 있어 접근성 대폭 증가. 수십억 달러 규모의 기관 자금이 유입되며 시장의 체력이 강해짐. 비트코인의 가격이 단순히 개인 투자자의 감정적 매수에 의해 움직이던 시대는 끝났다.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본격적으로 뛰어들면서 실제 돈이 움직이고 있다. 삼. 트럼프 정부의 친비트코인 기조. 이천이십오 년 도널드 트럼프 정부가 다시 백악관에 입성하면서 비트코인과 crypto 시장에 대한 정책이 크게 변화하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과거에는 비트코인에 회의적인 입장을 보였지만 이번 임기에서는 친crypto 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높다. 트럼프 정부의 비트코인 관련 주요 흐름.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의 규제 완화 가능성. 과거 바이든 정부와 달리 트럼프 행정부는 crypto 산업을 규제보다는 성장의 기회로 보고 있음. 비트코인 채굴 산업 지원 가능성. 미국 내 채굴 기업들에 대한 우호적인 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높아짐. 미국 경제성장 정책과 맞물린 비트코인 활성화. 감세 및 경제부양 정책과 함께 비트코인 시장이 더욱 커질 가능성이 있음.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미국이 crypto를 금융 시스템의 일부로 인정하고 정부 차원에서 친crypto 정책을 펼친다면 비트코인 시장에 엄청난 상승 모멘텀이 될 것이다. 사. 테크 기업들의 crypto 활용 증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그리고 삼성 같은 글로벌 테크 기업들이 이제는 crypto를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비즈니스의 일부로 활용하기 시작했다. 테슬라는 이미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추가 매입 가능성이 있음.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웹삼 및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를 개발 중. 글로벌 결제 기업 비자, 마스터카드의 비트코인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려는 움직임. 과거에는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기성 자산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이제는 다르다. 이제 비트코인은 기술 기업들의 중요한 금융 자산이자 비즈니스 모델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다. 오. 중앙은행 디지털화폐 씨비디씨와 비트코인의 새로운 역할. 한때 국가들은 비트코인을 경계했다.
하지만 지금은 오히려 각국의 중앙은행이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를 연구하면서 비트코인의 입지가 더 강화되고 있다. 중국은 이미 디지털 위안화를 실험 중. 유럽중앙은행 이씨비는 디지털 유로 프로젝트를 가속화. 미국도 디지털 달러 가능성을 검토. 이런 변화 속에서 비트코인은 새로운 가치를 얻고 있다. 씨비디씨가 본격적으로 도입되면 국가 간 자금 이동과 금융 시스템이 변화할 것이고 비트코인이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에서 중요한 자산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커진다. 만약 각국의 금융 시스템이 디지털로 전환될 때 비트코인이 그 중심에 있다면 십만 달러는 결코 먼 꿈이 아닐 것이다. 비트코인 십만 달러로 가는 길이 열릴까? 이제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기 상품이 아니다. 그것은 글로벌 금융 시스템 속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맡아가고 있으며 테크 기업, 기관 투자자, 정부 정책 변화 등 다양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반감기 ETF, 트럼프 정부의 친 crypto 정책, 테크 기업 활용, 금융 시스템의 변화. 이 다섯 가지 요인이 맞물린다면 비트코인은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금융 패러다임을 만들 수도 있다. 물론 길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중요한 건 비트코인은 항상 새로운 국면을 만들어 왔다는 점이다. 이제 우리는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비트코인 십만 달러 현실이 될까? 그 대답은 이제 시장이 내릴 것이다. 네 번째, 비트코인 십만 달러 돌파를 막을 최신 변수는? 비트코인 시장은 단순하지 않다. 지난 십여 년간 수많은 위기를 겪으며 성장해왔지만 여전히 그 길은 험난하다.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향해 가고 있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지만 반대로 이 흐름을 가로막을 변수들도 만만치 않다. 이번에는 비트코인 상승을 가로막을 최신 변수 세 가지를 살펴보자. 일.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현금화 러시 시장을 흔들까? 비트코인의 채굴 보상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줄어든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 이후 채굴자들은 수익성이 낮아지는 압박을 받고 있다. 문제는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시장에 매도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다. 반감기 이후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감소, 채굴업체의 수익성 악화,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보유한 비트코인을 매도할 가능성 증가, 시장에 대량의 비트코인이 풀리면서 단기적인 하락 압력 발생. 실제로 과거 반감기 이후를 보면 채굴자들의 비트코인 매도로 인해 가격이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는 경우가 많았다. 이번에도 같은 패턴이 반복된다면 십만 달러 돌파는 예상보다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다. 트럼프 정부의 비트코인 규제 강화 가능성. 도널드 트럼프 정부는 과거보다 친크립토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친크립토와 규제 완화가 반드시 같은 의미가 아니라는 함정이 있다. 트럼프 정부가 비트코인을 금융 시스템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것은 사실이지만 반대로 이것이 더 강력한 규제의 신호가 될 수도 있다. 잠재적인 규제 리스크. 대형 거래소에 대한 감독 강화, 특정 거래소가 무너질 경우 시장이 출렁일 가능성. 비트코인 관련 세금 정책 변경, 자본 이득세 인상 가능성. 익명성 보호 제한, 프라이버시 코인 및 개인 간 거래에 대한 규제 가능성. 즉, 트럼프 정부가 비트코인을 인정한다고 해서 반드시 무조건 상승장이 온다고 단정 지을 수 없다. 규제 방향이 예상과 다르게 흐를 경우 시장이 단기적으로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삼. 디지털 위안화 vs 비트코인 글로벌 금융 패권 전쟁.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다. 이제는 글로벌 금융 패권 싸움의 한복판에 서 있다. 중국은 이미 디지털 위안화 씨비디씨를 통해 국제금융시장에서 달러 패권을 위협하려 하고 있다. 유럽연합 이유와 미국도 디지털 화폐 연구를 가속화하고 있으며 조만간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추진될 가능성이 높다. 이것이 비트코인에 미치는 영향. 각국의 중앙은행이 씨비디씨를 도입하면 비트코인의 활용성이 일부 줄어들 수 있음. 국가 차원의 경쟁이 심화될 경우 비트코인을 견제하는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 반대로 씨비디씨의 성공 여부에 따라 비트코인의 역할이 더 중요해질 수도 있음. 즉, 글로벌 금융시장의 변화 속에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자리 잡느냐에 따라 상승 가능성이 갈릴 것이다. 디지털 화폐와의 경쟁 속에서 비트코인이 강력한 대안으로 자리 잡는다면 십만 달러는 현실이 될 것이다. 반면 정부의 압박 속에서 시장이 위축된다면 성장 속도가 예상보다 느려질 수도 있다. 비트코인 십만 달러를 향한 길은 험난하다. 채굴자들의 대량 매도 가능성, 트럼프 정부의 규제 방향 변화, 디지털 위안화 및 씨비디씨와의 경쟁. 이 세 가지 변수들은 비트코인의 상승을 막을 중요한 요인들이다. 하지만 역사를 돌아보면 비트코인은 언제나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찾아냈다. 이번에도 과연 비트코인은 이러한 장애물을 뚫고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까? 아니면 예상보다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까? 이제 우리는 그 답을 찾아가야 할 순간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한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자. 굿바이.